여기서 얻은 교훈은 공기압을 주기적으로 반드시 체크를 해야 돼요. 안 그러면은 저는 아찔해요. 내가 그거를 시내 도로에서 가다서다 이렇게 천천히 다니면서 공기압 그 바람이 빠져가지고 그 꼴을 당해서 그렇지, 만약에 고속도로를 달리고 있다가 만약에 타이어가 바람이 다 빠진다 그러면은 안녕하세요, 이원진입니다. 이제 새해가 벌써 오고 또 한 달이 지났네요. 너무 게을렀는데 <laughs> 아... 슬슬 또 업데이트를 해야 되는데 제가 다른 일들에 치이는 것도 있고 약간 좀 게을러진 것도 있어서 좀 뜸했어요. 이제 오늘 간만에 카메라 켜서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자동차 이야기예요. 자동차 이야기. 이게 벌써 일 년 전 이야기거든요. 제 차에 그동안 또 되게 많은 사건 사고들이 있었어요. 그 여름에 점화 코일 때문에 그 부조, 엔진 부조 나는 거 제가 찍었는데 사실 그 이전에도 뭔가 일이 있었고 그 이후에도 또 뭐가 사, 사건이 하나 생겼어요. 먼저 작년 이맘때쯤 일어났던 일을 말씀을 드리면은 타이어에 문제가 생겼었어요. 근데 엄밀히 말하면 타이어가 문제가 아니었고 제가 이제 그 타이어 공기압을 제대로 유지하지 않은 게 문제였어요. 이제 그래서 겨울철 뭐 언제나 다 마찬가지지만 자동차의 공기압을 체크를 안 하는 분들은 언제 사고가 날지 모릅니다. 이게 제가 <clears throat> 뒷타이어에 공기압이 많이 빠져있는 상태였었어요. 그래서 보면은 타이어가 옆으로 약간 미세하게 이렇게 튀어나오는 느낌으로 이렇게 약간 볼록 튀어나와 있을 정도로 이게 공기압이 모자란 상태였는데, 그거를 귀찮다고 체크도 안 하고 그냥 그러고 다니다가 어느 날 이제 강남역 사거리에서 급 커브를 이렇게 잠깐 돌았어요. 약간 빠른 속도로 커브, 커브, 커, 커브를 이렇게 원심력을 느끼면서 이렇게 딱 돌았는데 한 일 분 정도 더 가니까 갑자기 제 자동차의 그 traction control 경고등이 막 들어오는 거예요. 그래서 아니 이게 무슨 일이지 하고 신호 떨어지자마자 출발을 했는데 차가 안 나가는 거예요. 잘 이상한 소리 나고 봤더니 제 운전석 뒷바퀴, 운전석 뒷바퀴가 바람이 다 빠진 거예요. 그래서 소리로 휠이 긁히는 소리가 나는 거예요. 아, 큰일 났다. 근데 그나마 다행이었던 게 집 바로 근처까지 왔었어요. 그래서 뭐 견인하거나 그러진 않고 어떻게 어떻게 해서 주차장까지 왔어요. 그 상태로. 그러고 아 이제 타이어를 뭐 견인차를 불러서 교체하러 가야겠구나 했는데, 이제 결국에 이제 나를 잡아서 견인차에 실어서 이게 휠이 제가 육안으로 살펴보니까 생각보다 너무 많이 긁힌 거예요. 그래서 아 이거 혹시 뭐 찌그러지거나 그 정도는 혹시 또 아닌가. 이게 휠에 손상이 가면은 바람이, 타이어를 교체해도 바람이 셀 수가 있거든요. 원래 기능을 못 할 수도 있어가지고 타이어를 구해서 기존 타이어는 이제 완전히 씹혀버려 가지고 거의 뭐 폐기 처분할 수밖에 없었고,
이게 다 찢어졌어요.
멀쩡한 타이어 tread가 이만큼 남았는데 마음이 아프다.
바람을 다시 채워서 쓴다 하더라도 언제 그 월이 약해져 가지고 언제 터질지 모르는 상태라고 했었어요. 그 휠가게 사장님께서. 휠가게 얘기 나온 김에 이제 그 휠을 다시 복원하려고 이제 고치려고 그 유명한 순흥공업사를 갔습니다. 장안동에 있는. 그래서 이 장안동에 되게 낡았지만 이 고수분들이 되게 많이 계세요. 그 동네가 순흥공업사라고 거기서 아주 아주 옛날부터 휠 수리를 했던 그 가게가 있어요. 이제 거기에 가지고 갔어요, 제 차를. 그런데 이제 아니나 다를까 휠이 약간 미세하게 굴절도 생기고 그 끝에가 다 깎여가지고 잘못하면은 타이어가 다시 손상을 입을 것 같이 이렇게 깎였더라고요. 그래서 거기에서 우여곡절 끝에 이제 휠 수리도 하고
아,
다 가만히 있어요. 그러니까 바람이 빵빵하게만 놓았어도 꾸물럭꾸물럭 하잖아.
네.
여기가 꾸물럭꾸물럭하지.
아, 예, 살짝, 어,
그렇죠? 아, 이거 쉰 거야, 쉰 거. 이렇게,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저쪽에서 딱 쳐다봐도 일리 벌써 튀어나왔잖아.
네네.
여기도 그렇고. 일제 이게 똑같아야 되는데 일리 벌써 이렇게 들어갔잖아.
아, 네네.
보이죠? 안 보여요?
보여요. 이 돌릴 때 특히.
응. 어, 이렇게 해도 울렁울렁 하잖아. 그럼 그거 잘, 위에 여기 앞에야 뭐 괜찮고.
음, 네네.
그 정도면. 걱정하지 마세요. 이거는 아무 상관없어. 이거 한 번 더 쑥 쳐드릴 테니까.
알겠습니다.
나가 계셔, 이제.
예.
타이어 교체도 거기서 하고 해서 안 써도 될 돈을 굉장히 또 그때 많이 쓰게 됐었어요. 여기서 얻은 교훈은 공기압을 주기적으로 반드시 체크를 해야 돼요. 안 그러면은 저는 아찔해요. 내가 그거를 시내 도로에서 가다서다 이렇게 천천히 다니면서 공기압 그 바람이 빠져가지고 그 꼴을 당해서 그렇지, 만약에 고속도로를 달리고 있다가 만약에 타이어가 바람이 다 빠진다 그러면은 뭐 아찔하죠. 시속 뭐 백, 백이십으로 달리다가 막 갑자기 그렇게 돼버리면 대형 사고로 이어질 수도 있는 거고, 그나마 다행이었던 것 같고, 하여간 그게 작년 이맘때쯤 저한테 있었, 제 차한테 있었던 일이에요. 여러분들도 늘 공기압 체크하는 걸 잊지 마세요. 특히 뭐 엔진오일 갈거나 뭐 정비하러 가면, 경정비하러 가면 가끔 이렇게 체크해 주시거든요. 그거 꼭 받으시고, 정 안 되면 본인이 스스로 공기압을 반드시 체크를 하십시오. 두 번째 있었던 일은 그 부조 고친 이후에요. 가을에 태풍 왔을 때. 그때 태풍 이름이 뭐였더라? 벌써 이름을 까먹었는데, 하여간 제가 그 태풍 때문에 건물, 제가 주차, 주차해 놓은 건물 앞 외벽에 있는 그 큰 유리가 떨어져 가지고 와장창 땅에 부딪히고 깨, 깨져서 그 파편이 제 차에 튀었어요. 그래서 철판이 다 찌그러졌어요. 그 유리, 튄 유리의 힘으로. 루프도 찍히고 페인트 까지고 난리가 났었어요. 그래서 그거를 또 해당 건물주가 보험을 대부분 들어놓는데 화재보험만 들고 대부분 그 천재지변 특약을 안 들어놓으셨더라고요. 그게 특약이래요. 비싸진대요, 그거 들으면은. 아, 하여간 그래서 그 유리가 떨어진 층 가게 주인께서 저한테 따로 이렇게 배상을 해주시고, 하여간 그것 때문에 페인트도 까지고 막 본넷도 다 찌그러지고 제 그 헤드라이트도 복원한 지 얼마 안 됐는데 그 코팅이 다 까졌어요. 그래서 너무 속이 상했는데 그래도 다행히 사람은 안 다쳤으니까, 음, 차야 뭐 그냥 다시 고치면 되는 거고. 그리고 이번 기회에 그 칠이 이제 좀 오래됐는데 뭐 이제 거의 이십 년 다 돼가죠, 제 차도. 이거를 돈을 좀 모아서 겸사겸사 복원할 겸 다시 전체 도색을 한번 할까 생각 중이에요. 하여간 간단하게 오늘은 새해 맞이 겸, 어, 제 차 업데이트를 잠깐 해봤습니다. 그 외에 나머지는 뭐 너무 잘 굴러가요. 뭐 엔진도 뭐 되게 기가 막히게 돌고, 뭐 다른 쪽 동력 쪽으로는 말썽이 전혀 없어서 다행이에요. 변속기도 상태 좋은 것 같고 앞으로도 한 이, 삼 년은 충분히 큰 문제 없이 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하여간, 어, 늦었지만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, 제가 이번 상반기 때 자동차 컨텐츠를 기획을 해서 올려야겠어요. 제가 지금 머릿속으로 구상하고 있는 컨텐츠가 있는데, 어, 빠르면은 다음 달 초에 올라갈 겁니다. 제가 다루고 싶은 내용들이 되게 많이 있거든요. 그래서 기대해 주세요. 자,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이원진이었습니다. 원진아웃.